예, 아름답고 복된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그동안 평안하셨지요? 오늘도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기도하고 어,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거룩한 주일에 성삼위 하나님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께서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고 담대하게 선포할 때 주의 진리가 우리 성도들에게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로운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오늘 십자가 우리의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루살렘에서 마지막 고난을 받은 기간이라고 하여 고난주간이라고도 말합니다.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의 죄와 허물을 회개하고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씻김받아 영혼과 육체가 새로워지는 시간으로 삼아야 합니다. 지난 주간 중에 보내드린 십자가 영상 기억하십니까? 한 성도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갑니다. 잘 가다가 무거웠던지 하나님, 십자가가 너무 무거워요. 좀 자르도록 할게요 하고 자의로 십자가를 자릅니다. 행복해하며 십자가를 지고 다시 갑니다. 그러나 얼마 못 가서 주님, 십자가를 좀 더 자르면 옮기기가 쉬울 것 같아요 하고는 이번에는 위, 아래, 양 옆까지 짧게 잘랐습니다. 그리고는 만족스러운 듯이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 인사까지 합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양쪽으로 갈라진 큰 절벽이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너희 십자가를 다리로 사용하여 건너도록 하여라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몹시 당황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온 십자가를 사용하여 다리를 만들고 건너가는 것을 보면서 자기는 건너가지 못해 좌절하여 그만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왜 건너갈 수 없었지요? 십자가를 잘라서 십자가가 작아졌기에 절벽을 건너가는 다리로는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이렇게 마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각자 짊어질 수 있는 무게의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실 때에 왜냐고 묻지 마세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결정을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 없이는 건널 수 없는 절벽이 있거든요. 왜 십자가가 우리의 희망일까요? 십자가는 고난의 상징 아닙니까? 예수님 시대의 십자가는 죄인들을 처형하는 사형틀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십자가가 우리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만이 우리 구원의 유일한 희망이란 말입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다리입니다. 이 다리 없이는 사망에서 생명의 이 절벽을 건널 수 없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죄인이 이 다리를 건너지 않고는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불에 다 없어질 이 세상에서 영원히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하는 다리가 십자가입니다. 성경은 이 십자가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 박혀 죽임을 당한 십자가입니다. 바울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왜 희망입니까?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단 하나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신 말씀은 절대적으로 옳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만 구원의 희망입니다. 어떻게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요 진리의 희망이라 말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받을 하나님의 형벌을 대신 받아 죽었기에 우리는 더 이상 형벌을 받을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육 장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사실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고 의인이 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자들을 사도 바울은 새 피조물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왜 우리의 희망입니까? 우리 죄인들 스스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 죄를 없애주셨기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도 모두에게 희망을 주지는 않습니다. 모두가 구원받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한 종류는 구원의 희망을 가질 수 없는 부류이고 다른 한 종류는 구원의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부류라고 말합니다. 첫째, 구원의 희망이 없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울에 의하면 멸망하는 자들입니다. 왜 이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희망이 없습니까? 그 이유는 그들이 십자가를 미련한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죄인의, 죄인의 사형 드린 십자가가 구원의 다리가 될 수 있으며 죄인으로 사형당한 예수가 인류를 구원하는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는가? 이것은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십자가가 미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입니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를 성육신이라 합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모양을 입고 오셨지만 하나님이시라 죄가 없습니다. 요한은 그의 서신 요한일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러면서 요한은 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가 우리의 희망인가를 말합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주님의 십자가를 죄인을 구원할 수 없는 미련한 것으로 보는 사람들은 죄 씻음을 받으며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죄를 구원하시는 구원자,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로 믿지 않기 때문이지요. 결국 자기들이 죽인 예수를 구원자로 부를 수 없는 모순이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지요. 오직 죄 없는 자만이 죄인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만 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죄로부터 구원은 죄의 삯을 갚을 때 이루어집니다. 죄에 대한 형벌을 받아야 죄값을 치르게 됩니다. 그러나 죄인이 죄값을 갚아 친히 형벌을 받으면 결국 죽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는 히브리서의 말씀이 옳은 것입니다. 죄인이 죄의 값으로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면 당연히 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죽어도 죽지 않습니다. 죽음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죽어도 죽지 않는 하나님이 죽을 인생을 대신 죽으셨기에 죄의 값은 치르지만 예수님은 다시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인이 죽지 않고 죄값만 치러지니 죄인이 사는 것이지요. 이것이 십자가의 의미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할렐루야. 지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라고 믿는 자는 구원을 받지만 미련한 것으로 여기면 멸망을 받습니다. 말하기도 싫은 지옥에서 형벌을 받는 것이지요. 그러나 둘째 그룹은 희망의 그룹입니다. 그들에게는 구원이 있습니다. 어떤 자들입니까? 십자가를 죄인을 구원하는 능력으로 믿는 자들입니다. 십자가를 통한 구원이 하나님의 지혜요. 구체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살려 부활하게 하신 방법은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만드신 구원의 방법, 구원의 도구였습니다. 이 십자가 뒤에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라 함은 두 번째 열매, 그리고 또 세 번째 열매, 그 다음 열매, 그 또 그 다음 열매가 있다는 대전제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리고 그 다음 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입니다. 그리스도가 첫째요, 우리가 다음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자, 다시 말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믿는 자들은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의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이요, 부활의 능력이요, 주님의 지혜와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아주 유명한 고백을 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을 믿은 바울 사도가 주님 강림하실 때에 당연히 그 다음으로 부활할 줄을 믿는 것은 당연하다고 우리도 잘 알고 있는데, 주님 강림할 때만이 아니라 오늘 죽는다고 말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날마다 죽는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날마다 죽는다는 말은 날마다 다시 산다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날마다 부활했다는 말이지요. 날마다 죽으려면 날마다 살아나야 하니 날마다 부활한다는 뜻이지요. 바울은 날마다 죽고 날마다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좀 어려운 말로 하면 현재적 부활이라는 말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적 부활이야말로 오늘날 우리가 당면하는 십자가 고난을 이길 최고의 희망입니다. 죽음을 이긴 부활의 능력으로 현재 당하는 이 고난을 이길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현재적 부활은 역설의 진리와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십자가가 능력이란 말도 역시 역설의 진리이기 때문이지요. 십자가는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죽음 뒤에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능력이 있다는 뜻에서 십자가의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만나는 숱한 고난과 다양한 고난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와 같은 것이에요. 죽을 것 같은데 삽니다. 죽어도 죽지 않습니다. 아니, 죽으려 해도 죽어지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 자들은 고난이 부활의 능력으로 가는 첫 단계일 뿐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역설적 진리가 현재적 부활과 잘 연결된 말씀이 아주 많이 있지만 특별히 고린도후서 육 장을 소개해 드립니다. 그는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 선언했습니다. 어느 상황에서 바울은 이 말을 했을까요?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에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다 역설적입니다. 다양한 고난이 나열되어 있고 다 십자가 같은 잔혹한 고난들인데 그는 이때가 은혜의 때요 구원의 날이라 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 뒤집어져서 죽음이 생명으로 고난이 면류관으로 바뀌는 것을 매 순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십자가의 능력이요 현재적 부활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이 현재적 부활과 역설적 진리를 한마디로 가장 잘 표현한 것이 있다면 같은 고린도후서 일 장 십팔 절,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바울은 십자가와 같은 죽음을 경험하는 순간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최고의 기회라 여기고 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희망을 가지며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의 희망입니다. 오늘날 지구촌에서 수십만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수만 명이 이미 사망했습니다. 아직까지 치료할 수 있는 백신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고난을 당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을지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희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희망인 십자가가 있지 않습니까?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런 위기의 시간에 주님께서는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마음에 우리가 사형 선고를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그 순간에서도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희망을 버리면 절망하고 절망은 우리를 죽음으로 몰고 갈 것입니다. 희망을 가지십시오. 반드시 이 고난은 지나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반드시 잡습니다. 다시 평화가 올 것입니다. 언제나 십자가일 수만은 없습니다. 부활이 있으니까요. 십자가는 부활을 희망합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이 현재의 고난을 이기고 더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나타날 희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 사도의 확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께 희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십자가만이 구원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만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공포와 두려움에서 벗어날 희망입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을 굳게 지켜 주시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올지라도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는 능력으로 힘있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낭만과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성도들과 세계에 고통받는 세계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